취업 준비, 생각만 해도 한숨부터 나오시죠? 아, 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감도 안 오고요. 근데요, 이 막막함을 뚫어낼 치트키가 있습니다. 바로 정부 지원 정책인데요. 오늘 한국미래인재교육협회 최유미 대표님이 목원대학교에서 강연한 내용, 그 핵심만 쏙쏙 뽑아서 여러분의 취업 준비에 날개를 달아드릴게요. 자, 일단 뭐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사실 많은 청년들이 지금 거대한 벽 앞에 딱 서 있는 기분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그 현실부터 한번 냉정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좀 보세요. 2025년 청년 실업률 무려 8.2%로 예상됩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전체 실업률의 딱 2배예요, 2배. 이 숫자 하나만 봐도 지금 청년들의 취업이 얼마나 힘든지 정말 뼈저리게 느껴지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결국엔 아예 구직 활동을 포기해버리는 우리가 구직단념 청년이라고 부르는 친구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그 숫자가요, 진짜 놀랍게도 최근 5년 동안에만 34%나 늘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답답한 현실 어떻게 뚫고 나갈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잠시 쉼이 필요한 분들을 위한 지원, 그리고 힘차게 도약할 분들을 위한 지원, 이 두 가지 핵심 정책을 파헤쳐 볼 거고요. 제일 중요한 신청 방법부터 나한테 딱 맞는 정책을 고르는 비법까지 오늘 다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세요.
네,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쉼입니다. 무작정 달리기 전에 잠시 멈춰서 숨을 고르고 다시 뛸 에너지를 충전하고 싶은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한 청년 도전 지원 사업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사업이 뭐 하는 거냐고요? 아주 간단해요. 잠시 구직을 쉬고 있던 청년들 있잖아요. 이분들이 자신감을 다시 찾고 나한테 꼭 맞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취업 시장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든든한 다리가 되어주는 역할, 바로 그거예요.
제가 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와, 이거 진짜 괜찮다 싶었던 게 뭐냐면요. 그냥 하나로 퉁치는 게 아니라 내 상황에 맞게 단기, 중기, 장기 이렇게 세 가지 코스 중에 고를 수 있다는 거예요. 기간이 길어질수록 프로그램 내용도 훨씬 알차지고 지원금도 최대 350만 원까지 쭉쭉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럼 누가 이걸 신청할 수 있냐? 일단 만 18세에서 34세 사이여야 하고요. 최근 6개월 동안 일했거나 교육받은 이력이 없어야 해요. 근데 여기서 제일 헷갈리는 거, 대학교 재학생은 안 됩니다. 하지만 휴학생은 괜찮아요. 이 차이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충분히 쉬면서 에너지를 채웠다면 이제는 도약할 차례죠. 본격적으로 취업에 뛰어들 준비가 된 청년, 그리고 그런 인재를 원하는 기업, 이 둘 모두에게 힘이 되어주는 정책이 있습니다. 바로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입니다.
이 정책 진짜 똑똑하게 설계됐어요. 중소기업한테 청년 정규직으로 뽑으세요 라고 그냥 말만 하는 게 아니에요. 청년을 채용하면 회사에도 지원금을 주고 취업한 청년에게도 지원금을 줍니다. 회사 좋고 나도 좋고 완전 윈윈 구조인 거죠.
그리고 2025년부터는 이게 완전히 업그레이드 됩니다. 바로 유형 2라는 게 새로 생겼거든요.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예전에는 좀 까다로운 조건이 있었는데 이제는 제조업처럼 일자리가 많이 필요한 특정 업종이라면 사실상 모든 청년이 대상이 되는 거고요. 무엇보다 회사만 돈 벌던 거에서 이제 청년한테도 직접 지원금이 나옵니다.
그럼 회사는 얼마나 받냐고요? 청년 한 명을 채용하면 1년 동안 최대 720만 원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정말 큰 힘이 되겠죠?
그리고 우리 청년들, 아까 말씀드린 그 유형 T로 취업하면요, 2년만 꾸준히 다니면 최대 480만 원이라는 꽤 쏠쏠한 목돈을 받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좋은 정책이 있다는 건 알겠는데 그림의 떡이면 아무 소용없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신청하는 건지 그 신청 절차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주의사항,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복잡할 거 하나 없습니다. 고용이사라는 사이트 딱 한 군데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기서 회원가입하고 원하는 사업 이름 검색해서 우리 동네 운영기관이랑 프로그램 선택하고 신청서랑 서류 내면 끝! 그럼 며칠 안에 담당자가 전화 줄 거예요. 이 5단계만 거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진짜 눈 크게 뜨고 들으셔야 해요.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 바로 담당자한테 오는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모르는 번호라고 안 받으면 그냥 바로 자동 탈락입니다. 끝이에요. 그리고 아까 강조했던 재학생은 안 되고 휴학생은 된다는 거. 이런 자격 조건 헷갈려서 떨어지면 진짜 억울하잖아요. 꼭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좋습니다. 이제부터는 진짜 고수들을 위한 꿀팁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쓸 순 없나? 궁금해 하실 텐데요. 네, 있습니다. 나에게 딱 맞는 최적의 정책 조합, 그 필승 전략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의 핵심 질문입니다. 청년도전 지원 사업으로 도움받고 이어서 일자리 도약장려금까지 받는 이 두 가지 혜택을 다 누리는 거 과연 가능할까요?
정답은 네, 완전 가능합니다. 심지어 이게 최고의 테크 트리예요. 왜냐? 청년도전 지원 사업을 끝까지 이수하면 여러분은 취업 애로 청년이라는 일종의 인증 마크를 받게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중에 나를 뽑는 회사가 도약장려금을 받을 확률이 확 올라간다는 거예요. 기업 입장에선 저를 뽑아야 할 이유가 하나 더 생기는 거죠. 어때요? 제 몸값이 올라가는 소리 들리시죠? 바로 이 부분이 최유미 대표님이 목원대 강연에서 대학생들한테 이건 꼭 하세요라고 강조했던 비법입니다. 타이밍이 생명인데요. 졸업하기 바로 직전 학기에 도전 지원 사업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리고 졸업하자마자 취업해서 도약 장려금으로 바로 연결하는 거죠. 이 환상의 콤보를 성공시키면 두 혜택을 합쳐서 최대 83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엄청나죠? 자, 더 자세한 내용이나 우리 동네에선 어디서 신청하는지 궁금하시죠? 그럴 땐 여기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전화는 국번 없이 1350으로 하시면 되고요. 온라인으로는 고용24나 온통청년 사이트를 참고하세요. 제일 좋은 건 집 근처 고용센터에 직접 문의하는 거겠죠?
자, 오늘 취업난이라는 현실부터 그걸 이겨낼 쉼과 도약이라는 두 가지 카드, 그리고 그걸 내 손에 쥐는 방법까지 전부 알아봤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의 커리어, 그 첫 문을 열기 위해 어떤 지원부터 확인해 보시겠어요?